일 번 매트 팔십칠 번 경기 최우현님, 최두루님, 박두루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
화이트 남성 마스터 쓰리 absolute 정선용 선수, 아톰 엠엠에이 정선용 선수 매트 오 번으로 와주시길 바랍니다.
선수 이름 말씀해주세요. 임서윤.
블루 남성부 adult absol 마이너스 칠십육 킬로그램 홍민기 선수, 홍민기 선수 사 번 매트 앞으로 나와주세요.
신기야, 누나 미안한데 이거 예쁘게 한번 줄 수 있어?
이동영, 이동현 누가 아, 지금 해야 되구나.
동영아, 좋아. 자신감 있게. 괜찮아. 잘했어. 좋아.
화이트 마스터 투 남성부 absolute 김길 선수, 김
화이트 여성부 손연경 선수 칠 번 매트 앞으로 와주세요.
화이트 고등 남성부 비기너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삼 세계배 윤수영 선수, 황동욱 선수, 이치우 선수, 전근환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우리가 풀박 피하고, 우리가 풀박 이긴다. 풀 돼. 풀박 이겨. 풀박 이겨.
이거 중요합니다.
화이트 고등 남성부 비기너 마이너스 칠십구 점 삼 세계배 윤수영 선수, 황동욱 선수, 이치우 선수, 전근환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괜찮아, 보고. 구 분 사십 초.
누나 저희 칠십 아직 안 하셨죠? 이거 어 잠깐만, 육십구 번 누가 해요?
윤수영 선수, 황동욱 선수, 이치우 선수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다리 포지션 잘 유지해, 다리. 다리 포지션. 빨리 recovery 해야 돼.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빨리 가야 돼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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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자, 점수 따면 이긴다, 점수 따면 이긴다.
포스트 안 밀고 계속 가자. 손 당기면 안 돼. 끌고 나와야 돼, 일단. 나와야 돼. 발 주면 안 돼. 끌고 나와야 돼. 그리고 나와야 돼. 패스 안 돼. 패스 안 돼. 패스. 패스 안 돼. 백으로, 백으로, 백으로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른쪽 밀어.
유기선 선수.
다시, 다시, 다시. 리커버리.
유기선 선수.
백 깔아야 돼, 백 깔아야 돼. 백 깔아, 백 깔아. 태클, 태클.
유기선 선수, 유기선 선수 매트 일, 이 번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태클, 태클, 태클. 태클 해야 돼, 태클, 태클. 태클 해야 돼. 일 분 삼십 초.
유기선 선수. 유기선 선수. 어, 여기 일 번으로 와주세요.
저기 일 분 십 초.
일 번 여기요. 유기선 선수.
화이트 여성 초등부 마이너스 오십오 플러스 오십오 조은설 선수, 조은설 선수 매트 십 번 앞으로 가주시길 바랍니다.
이거 전진해야 돼, 전부. 가만히 있으면서 전진해야 돼. 이거 전진해야 돼, 전부.
블루 남성부 마스터 투 마이너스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 김재원 선수, 김재원 선수 삼 번 매트 앞으로 나와주세요.
박두루님 점수승으로 이겼습니다.